70세에 가까운 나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100억 원 규모의 레스토랑 체인을 여전히 운영하는 할머니, 그 놀라운 재산 축적의 비결은 무엇일까? 한국에서 음식 사업을 운영하며 전 세계의 한식의 매력을 알리고 있는 여성, 마리아의 할머니는 이제 70세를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100억 원 규모의 거대한 레스토랑 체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여유롭고 편안한 노후를 꿈꾸지만 그녀는 그저 손님들을 맞이하고 직접 가게를 관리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연구하는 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할머니가 어떻게 이토록 성공적인 사업을 일궈왔고 70세에 가까운 나이에도 여전히 현업에서 활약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단순한 경영의 비결을 넘어 그녀의 인생과 가족에 대한 헌신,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서로를 돕고 성장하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어려운 시절을 딛고 일어선 한식의 가치 발견. 마리아의 할머니는 한국전쟁 후 어려운 시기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전쟁의 상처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그녀는 가정의 생계를 위해 작은 음식점을 열었고, 당시 한국 음식은 세계적으로도 잘 알려지지 않았고 많은 이들에게 낯설고 생소한 음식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할머니는 한식의 가치를 확신하며 이를 알리고 싶다는 열망을 가지고 있었기에 도전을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사업이 시작된 초기, 작은 음식점에서 손님을 맞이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 직접 재료를 공수하고 새벽부터 음식 준비를 시작해 고유의 맛을 만들어 갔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점은 그 음식이 단순히 입맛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그들이 다시 찾아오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매일같이 음식에 대한 정성과 열정을 쏟으며 음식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손수 관리한 음식점에서 발전한 사업. 이러한 노력 덕분에 할머니의 음식점은 입소문을 타며 성장했습니다. 할머니가 만든 음식은 그 자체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었고 고객들은 음식의 맛뿐만 아니라 정성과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업이 확장되었고 두 번째와 세 번째 점포가 문을 열었으며 점차적인 성공을 거두면서 마침내 100억 원 규모의 레스토랑 체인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할머니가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단순히 사업의 규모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음식의 질과 손님에 대한 정성 있는 대접을 잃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음식에 담긴 정성과 맛은 단순히 상업적인 이득을 넘어 사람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하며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렇게 할머니의 음식은 단순한 식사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따뜻한 정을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왜 70세가 가까운 나이에 여전히 사업을 운영할까? 그렇다면 이제 70세에 가까운 나이에 마리아의 할머니가 여전히 현업에서 매일같이 일을 하며 100억 원 규모의 사업을 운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은퇴 후 여유로운 삶을 추구할 수도 있을 텐데 그녀는 여전히 가게를 돌보고 매일 새로운 아이디어를 연구하며 사업을 운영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경제적인 이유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할머니에게 있어서 이 사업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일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어가는 과정이었고 그 의미를 자손들에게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또한 그녀에게 있어 음식 사업은 가족의 전통을 이어가는 중요한 일입니다. 할머니는 사업을 통해 음식의 가치를 전하고 그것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깊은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족의 전통을 이어가는 의미 있는 사업. 할머니는 마리아에게 사업의 의미를 여러 차례 이야기해왔습니다. 음식에는 사람을 모으는 힘이 있다는 그녀의 신념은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서 사람들이 음식에서 따뜻함을 느끼고 그것을 통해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는 중요한 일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녀는 사업을 통해 자신의 자녀와 손녀에게 자부심과 정체성을 심어주고자 했습니다. 마리아도 할머니의 가르침을 통해 한식 사업이 단순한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정과 따뜻함을 전하는 소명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할머니는 사업을 운영하면서도 항상 자신의 가족에게 그 가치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음식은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는 가르침을 전하며 마리아에게 그 가치를 이어가도록 촉구했습니다. 그녀는 마리아가 어릴 적부터 손녀에게 자신이 살아온 인생 이야기와 어떻게 어려움을 극복했는지에 대해 들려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마리아는 단순히 한식의 가치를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진정한 성공의 의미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마리아의 꿈을 지원하며 전한 성공의 철학. 마리아가 가수의 꿈을 처음 꿀 때 할머니는 그녀의 꿈을 지지하고 믿어주었습니다. 마리아는 할머니의 지원 덕분에 힘을 얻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마리아에게 늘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성공이야 라고 말해주었고 그 말은 마리아가 가수로서 무대에 설 때마다 진심을 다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지 않았지만 마리아의 꿈을 존중하고 믿어주었기에 그녀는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무대에서 함께 노래한 감동적인 순간들. 마리아가 중요한 경연에서 준결승에 오르게 되었을 때 할머니는 깜짝 등장해 마리아를 격려했습니다.
마리아는 무대 뒤에서 할머니를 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지만 할머니는 그 순간 마리아를 따뜻하게 안아주며 정말 자랑스럽다고 눈물로 격려했습니다. 그 후 두 사람은 함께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부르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졌고 할머니와 마리아의 유대감과 사랑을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가족 간의 사랑과 헌신, 진정한 성공의 의미. 마리아와 할머니의 관계는 단순한 가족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마리아에게 진정한 성공의 의미를 전하고 마리아는 그 가르침을 바탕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가 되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마리아에게 항상 인내와 끈기를 강조하며 자신의 경험을 통해 겪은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해왔습니다. 할머니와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적인 성공을 넘어서 서로를 위한 사랑과 헌신, 그리고 가족 간의 깊은 유대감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서로를 지지하며 꿈을 이루기 위해 함께 노력해왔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성공이 무엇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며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마리아는 앞으로도 할머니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가수로서 진정성 있는 감동을 전하고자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한식의 세계화와 품질 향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그 가치를 전하고자 할 것입니다. 이들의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사랑과 헌신, 그리고 진정한 성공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일깨워주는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마리아와 할머니의 이야기는 그저 개인적인 성공이 아니라 가족 간의 사랑과 믿음, 그리고 서로를 위한 헌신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세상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귀중한 사례입니다.